안녕하세요. 채권맨입니다. 오늘은 그 채권의 그 보존을 위해서 통상적으로 우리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은, 담보 물건에다가, 즉 부동산이나 이런 동산에다가 그 근저당을 이렇게 설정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채권 담보를 하기 위해서 근저당을 설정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, 그 근저당의 설정과 또는 이제 그 근저당권의 해상 대상이 되는 물건, 그 다음에 근저당과 저당권과의 그 차이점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좀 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근저당권의 대상 물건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면은, 근저당권의 대상물로는 그 등기가 가능한 토지, 건물하고 이런 토지 건물과 같은 이런 부동산과 그 다음에 선박이나 항공기 또는 중기, 중장비 같은 거 있죠. 중기 이런 것 같이 등록이 가능한 동산에 대해서 통상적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부동산에 대해서는 토지와 건물이 서로 이렇게 다른 물건으로 취급되기 때문에 대지하고 건물이 같이 있는 경우에는 통상적으로 그 토지와 건물에 대해서 같이 공동담보를 설정을 해 놓아야, 그래야 그 담보권 행사가 토지, 건물 모두에 해당이 돼서 그 담보권 행사가 이제 가능한데, 만약에 뭐 대지에 대해서만 근저당권을 설정을 했다든가 또는 건물에 대해서만 근저당권을 설정을 했다든가 했을 때에는 그 설정한 대지나 또는 건물을 해당에 되는 사항에만 담보권 행사가 가능하다라는 것을 그 유의해야 될 점으로 좀 알아두셨으면 합니다. 자, 그러면 근저당과 이 저당권이라는 말이 이제 혼용돼서 많이 쓰이게 되는데, 조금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. 저당권이라는 거는 그 채권자하고 채무자 사이에 어떤 채권이 확정이 돼 있는 경우를 설정을 하는 겁니다. 확정이 돼 있는 경우. 예를 들어서 뭐 5천만 원이면 5천만 원, 뭐 1억이면 1억, 이런 식으로 채권자하고 채무자 사이에 채권 금액이 확정이 돼 있는 경우에, 요럴 경우에 그 저당권을 이제 설정을 하게 되는데, 그 설정액은 그 채권 그 액으로 정해진 채권액으로 기재가 됩니다. 그래서 저당권이 설정이 되게 되면은 그 확정된 채권액에 대해서 담보물권 환가 금액에서 우선 변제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권리를 확보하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만약 건물이나 토지에다가 저당권을 설정을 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, 만약 채권 변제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그 저당권을 이제 실행을 하게 되면은 그 저당권 순위에 따라서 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이제 확보를 하게 된다는 그런 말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지금 저당권에 대해서 살펴봤는데, 그럼 근저당권이라는 말하고는 무슨 차이가 있는지 좀 알아보겠습니다. 저당권이라는 거는 채권자하고 채무자 사이에 이렇게 금액이 확정이 돼 있는 상태를 말을 하는 거지만, 근저당권이라는 거는 그 채무자하고 채권자 사이에 어떤 계속적인 거래 관계에서 발생하는 장래에 그 확정이 될 미확정적인 채권에 대해서 담보를 설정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일정한 금액 그 한도 범위 내에서 우선 변제권을 확보를 하고자 설정을 하는 게 이게 좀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이제 통상적으로 뭐 은행이나 이런 데서 그 돈을 뭐 융자를 받는다든가 빌릴 경우에 근저당권을 이제 설정을 하잖아요. 그러면 내가 실질적으로 빌리는 돈은 예를 들어서 뭐 1억을 빌렸는데 근저당 설정 금액은 1억 3천이 이렇게 설정이 돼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그거는 무엇 때문에 이렇게 차이가 나느냐면은 내가 빌린 돈은 1억인데 왜 1억에만 설정이 안 되고 1억 3천으로 설정이 되느냐. 그거는 그 금액에 대해서 나중에 변제를 받지 못했을 경우에 뭐 이자라든가 이런 비용이라든가 이런 금액을 감안을 해서 그만큼의 그 더 많은 금액을 설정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채무자하고 채권자하고 이렇게 계속적인 거래 관계에서 발생되는 그 장래에 확정이 될 수 있는 이런 미확정적인 채권에 대해서 담보를 설정하는 것을 통상적으로 근저당권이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근저당권을 설정을 하는 경우에는 그 부동산의 등기상에 채권 최고액으로 이렇게 그 기재가 되게 됩니다. 그래서 그 채권 최고액 한도 내에서 장래 확정될 채권을 이제 담보를 하는 것이 근저당권이라고 통상적으로 얘기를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 근저당권의 피담보 채권은 근저당권의 그 존속기간의 만료라든가 또 근저당권 설정 계약에 또는 해지, 경매 신청이 된 경우에 그 채권이 확정이 됩니다. 평상시에는 그냥 그대로 있다가 이렇게 근저당권이 그 기간이 만료가 됐다든가 또는 근저당권 설정 계약이 해지가 됐다든가 또는 그 해당 물건이 경매 신청이 됐을 경우에는 그 근저당권의 채권이 확정이 되는 겁니다. 그때서 비로소. 그래서 근저당권의 피담보 채권이 확정이 되면은 피담보 채권의 확정 시기까지 발생한 채권은 담보가 되지만 그 확정된 이후에 발생한 채권은 그 근저당권으로 담보가 되지를 않습니다. 그래서 통상적으로 이제 실무에서는 경매 신청에 의해서 피담보 채권이 확정이 그 문제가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즉 그 경매를 신청을 했다가 채무자의 요청에 의해서 경매를 취하를 하고 계속 거래를 하는 경우에 경매 신청 후에 발생이 된 채권이 피담보 채권이 될 수 있는가라는 문제가 이제 발생이 되게 되는데, 자, 이런 경우에 경매 신청에 의해서 피담보 채권이 확정되는 경우에는 그 후에 경매가 이렇게 취하나 또는 각하되더라도 피담보 채권은 경매 신청 시에 확정된 것으로 보기 때문에 경매 신청 후에 발생된 채권에 대해서는 그 담보권의, 근저당권의 담보가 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조금 어려운 내용이지만은 그래서 일상적으로 그 채권 관계에서 많이 통용이 되는 이런 그 채권 담보하는 방법 중에서 근저당권을 설정을 하는 그런 내용과 또는 이제 근저당권을 어떻게 실행을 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가졌습니다. 그래서 저당권하고 근저당권의 가장 큰 차이점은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당권은 채권자하고 채무자하고 사이에 금액이 확정이 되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 금액 자체가 설정이 되겠지만은 근저당권은 장래의 미확정적인 채권에 대해서 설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원래 돼 있는 채권액보다는 좀 더 많이 설정이 된다라는 거. 그래서 그 일정한 금액 한도 내에서 우선 변제권을 확보하는 그런 설정 방법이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채권 담보하는 방법 중에 근저당권의 설정과 그 다음에 저당권과의 근저당권의 차이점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알아봤습니다. 이상 채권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